1795년 조선의 수도 한양. 정조는 화성 행차를 준비하며 조용히 칼끝 같은 시선을 도성에 던지고 있었습니다. 조선의 22대 군주였던 그는 단순한 임금이 아니었습니다. 아버지 사도세자의 억울한 죽음을 가슴에 품은 복수자이자 개혁으로 조선을 바로 세우려는 용기 있는 군주였습니다. 하지만 그 용기가 모두에게 반가운 건 아니었습니다. 노론의 수구파들, 그리고 사도세자의 죽음을 덮으려는 무리들에겐 정조가 곧 위협이었습니다. 그들은 은밀히 움직였습니다. 칼이 아닌 약으로 왕을 제거하려 했죠. 그 해, 정조는 평소처럼 약탕에서 몸을 씻고 의약을 복용한 후 고요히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튿날 새벽, 갑자기 몸이 마비되고 입에서는 거품이 일었습니다. 격통에 몸부림치던 정조의 곁에서 어의들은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분명한 중독 증상이었습니다. 왕의 수라와 약재를 관리하던 장인, 심지어 어의들까지도 철저히 조사됐습니다. 왕의 음식이 독살되었다. 그때 정조는 일어나 손을 내리쳤습니다. 누가 감히 나를 죽이려 했는가? 나는 아직 조선을 바꾸지 못했다. 기적처럼 그는 살아났습니다. 그리고 곧바로 수라간과 내의원의 대대적인 개혁을 명령했습니다. 정조는 그날 이후 수라를 먼저 맛보게 하는 제도를 정비하고 밀찰제를 통해 정치 감시망을 강화했습니다. 이 사건은 역사에 명확히 기록되지 않은, 그러나 정조의 생애를 관통하는 어둠 속 그림자 같은 이야기입니다. 왕의 자리란 매일이 전쟁이었습니다. 그리고 정조는 그 전쟁에서 살아남아 조선을 지켜낸 진짜 군주였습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